처음에 이 그림을 보고 안은향 선생님 그림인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자세히 보니까 김진희 선생님 작품이에요. 어, 그래서 그 시편의 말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런데 제가 그 토론에도 써놓은 것처럼 이 나무가 얼마나 견고한지 그 물가에 심은 나무를 이렇게 물을 빨아들여서 얼마나 풍성한지 열매가 가득가득 열리고 이파리가 가득 열렸지만 절대 넘어지지 않을 것 같은 견고한 나무를 되게 잘 그려주셨어요. 굉장히 평면성이 있으면서도 또 입체감이 있으면서도 또 나무 가지가 보이면서 약간 정말 재미있는 김진희 선생님의 특성을 잘 나타내는 그림이었어요. 제가 필리핀에서 단기 지하의 훈련을 받을 때 우물가에 큰 나무가 있었어요. 근데 저가 그때 최초로 이 시편 말씀이 정말 그렇구나를 느꼈었어요. 너무 어린 나무였지만 무지하게 평면성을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정감 있게 잘 그려주셨어요. 우리 김진희 선생님, 제가 듣기로는 시간이 없으셔서 항상 밤새서 이렇게 <laughs> 그리신다고 들었는데 이 그림 소재의 선택과 그리고 과정과 그리고 그리면서 느꼈던 감정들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아, 저 지금 막 집에 들어와가지고 계속 그 핸드폰으로, 예, 줌 켜놓고 듣고 왔는데요. 이제 집에 드디어 세이프했어요.
네네.
<laughs> 들어와서 지금, 어, 저는 이제 마지막에 거의 제가 올려서, 늦게 시작해도 되겠구나 하고 막 열심히 왔거든요. 예. 어쨌든, 네, 잘 올 수 있었고요. 이게 저는 이제 소재, 그러니까 뭘 할까를 계속 이제 머리로 생각했지만, 뭐 진짜 너무 이번에 그 교회 일이랑 뭐 다 너무 바빠가지고 시간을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만 계속 하다가 이제 나무가 계속 이 그 나무를 그리고 싶었는데 어쩌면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 생명나무를 사실은 좀 그리고 싶었어요. 근데 보지 않았지만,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면서 제가 이제 이렇게 그 쭉 그 그림들을 보다가 그 클림트의 그 나무 그림들이 많이 있잖아요. 클림트의 작품을 이렇게 보면서 너무 매혹이 되는 거예요. 그 그림들이 너무 색감도 예쁘고 그래서 이번에는 좀 그 나무를 거기서 좀 이렇게 진짜 좀 빌려다가 한번 <laughs> 차용을 좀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좀 엄두가 나진 않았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 가녀린 그 나무부터 시작을 해서 사실은 좀 이렇게 둥치도 좀 더 키우게 되고 그러다가 제가 그러니까 사실 중간에 이제 생각이 이렇게 자꾸 좀 변하면서 그 시냇가에 심겨진 그래서 이렇게 뭐랄까 좀 더 둥치도 좀 커지고 우람한 그런 나무가 됐어요. 그래서 하면서 이번만큼 이렇게 생각이 계속 바뀌면서 그린 그림이 없어서 사실은 좀 하면서 마음에는 그렇게 들진 않았어요. <laughs> 하면서. 그런데 그리는 가운데 그 제가 한 하루 거의 하루를 거의 다 소모해서 그렸거든요. 어제 월요일 날 하루를 시간을 다 내면서 이제 그리는데 어, 그 굉장히 덧칠도 많이 했고요. 하다가 마음에 안 들어 이게 이렇게 그런 과정들을 이번처럼 그렇게 많이 한 그림이 없어서 저 나름대로는 많이 힘이 들었어요. 아주 온몸이 다 너무 아플 정도로 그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그리고 나서의 그 마음은 어, 뭐랄까, 굉장히 풍요로워지는 제 자신이, 그래서 아, 이 그림을, 그림으로, 이게 작품의 어떤 그런 것보다는 이 그림을 그리면서 제가 이 그림에 저의 그 모든 그 에너지를 쏟고, 그런데 그것이 고갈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이렇게 채움을 받는, 어, 저녁 때 그 무렵에 그림을 완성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다시 채움을 받는 그런 느낌을 경험했거든요. 그러면서 그림을 그리면서 제가 다시 체험을 받는 그리고 이렇게 뭔가 아, 그림을 원래 시작했던 제 마음의 그 회복에 저를 스스로 이렇게 돌보고 회복하는 그 과정을 이번에 그림을 통해서 경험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나무는 저의 그 회복된 그 이렇게 뭔가 밝고 행복한 그 다양한 그 색깔들, 색감들을 이렇게 거기에서 이렇게 그리면서 저를 이렇게 다시 이렇게 생생하게 만드는 그런 경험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정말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제가 어떤 면에서는 다시 힘들지만 또 뭔가 이렇게 제가 소진하는 것 같지만 다시 거기에서 다시 오히려 체험을 받는 그런 경험들을 그림을 그리면서도 또 제가 이 나무 시냇가에 심은 나무를 생각하면서 그리면서도 경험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laughs> 네,
근데 저는 이 나무 그림을 김진희 선생님이 어렵게 그린 걸 모르고 야, 그림 진짜 쉽게 잘 그리신다 그런 생각하고 모두 시스루 나무가 있구나 이런 생각했어요.
네, 네, 네,
투명 누드 나무가 있구나. 클림트 생각도 났었거든요, 사실.
네,
근데 저는 클림트를 잘 상상도 못했는데 그렇게 좋은 그 그림을 그림에서 어떤 좋은 표현을 가져와서 사용하는 것도 상당히 권장드려요.
네.
그런데 제가 하나 질문이 생겼어요. 이 그림 보면서 이제 그 왜 나무의 열매가 노란색 큰 게 많은지 이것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음,
또 하나 두 번째 질문은 이 점들은 무엇인가? 하얀 점들, 뭐 요것들을 좀 마음으로 그리셨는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음. 이거는 그 노란 거는 마치 그 나무에 이제 그, 사실 요거는 클림트의 그 나무 작품 중에 배나무, 배가 열려있는 그 나무에서 마치 저는 이제 그게 배나무의 그 일부분을 이렇게 가져왔는데 저는 그냥 이게 반짝이는 어떤 그, 뭐랄까, 별 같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그 반짝이는 불빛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 그 열매이자 이제 거기에서 제가 가져왔는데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주황빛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점처럼 있는 그것들이 이것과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떤 그 열매 개념, 열매를 생각하기도 했지만 뭔가 빛나는 그 영광, 그 빛나는 것, 그, 그 반짝이는 뭐 이런 거를 좀 금색이 있었으면 좀 금을 조금 이렇게 갖다가 바르고 싶은 마음도 있더라고요.
네. 네.
예. 그리고 이, 그 약간 하얀 이거는, 이렇게 그 마치, 그러니까 아까도 이렇게 시스루 같다 그래서 이게 수관으로 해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올라가는 어떤 그런, 예, 그런 느낌?
아,
그거 이렇게 빨아들이는 것 같이 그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은 하진 않았는데 뭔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런 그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연결이 되고 이쪽 끝으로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물이 이제 빨아 올려져서 사방에 이렇게 퍼져 있는 그런
네.
네, 약간, 예, 그런 느낌.
어,
네.
그래서 노란 빛이 이제 상투적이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빨간 사과, 만약에 빨간색만 칠했을 경우에는 빨간 사과는 누구나 다 그렇게 그리잖아요.
음, 음,
그런데 이제 노란색이 하나의 어떤 영광이나 광채를 표현하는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질문을 했는데 역시나 아, 그거 그리고 하얀 점은 생각도 못했어요.
음, 음, 네. 음,
물을 끌어올려 지는 그런 어떤 형상이라는 것은 역시 기발하십니다.
음, 음.
네. 어, 다른 분들 어떤
네.
다른 분들도 얘기 좀 해주세요. 이 그림 보시면서 어떤 느낌이셨는지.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일단 점묘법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laughs> 처음에.
네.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점묘법의 네, 기법을 참 잘 활용하셨다 이렇게 생각했고 그리고 여기 알바니아에는 레몬 나무가 집집마다 많이 마당에 열려 있거든요.
예, 찍는 거. 음,
근데 그게 연상이 돼서 저는 아, 참 근데 그 나무를 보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은, 선교사들은 알바니아 사람들의 그 따지 않은 그 나무를 보면서 되게 안타까워하거든요. 왜 저걸 빨리 따서 빨리 먹거나 팔거나 해야지 왜 저렇게 두지? 이렇게 생각하는 반면에 알바니아 분들은 관상용으로 그냥 그걸 둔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나무를 보면서 아름다움을 느끼도록 하기 위해서 그것을 굳이 따거나 따서 팔거나 먹지 않는다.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둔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바로 이 그림을 보자마자 그 레몬 나무가 연상이 돼서 떠올라서 또 저는 특히 좋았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시냇가에 심은 아름답고 건강한 이 나무가 자신이잖아요. 근데 내가 그렇게 주님으로 인해서 건강하고 또 튼튼하게 될 때 나만 건강하고 좋은 게 아니고 이 나무에 얼마나 또 많은 새들이 와서 앉았다 갈 수 있을까? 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한 명이 주님 안에서 잘 서는 것, 튼튼한 이런 예쁜 나무가 되는 것이 비단 나를 위해서만 좋은 것이 아니고 내 주변을 풍요롭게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뭐 좋은 일이다. 그렇게 또, 그렇게까지 이제 생각이 되어서 나무 그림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감상평이 너무 좋습니다. 이 또한 그 크리스찬 투데이에 있는 알바니아 소개 글에 이 레몬 트리, 아름다움을 위해서 있는 레몬 트리에 대해서 써주실 거죠?
네, 언젠가는요. <laughs> 네.
네, 그래요. 이렇게 그 박혜정 선생님이 또 나눠주시니까 이 그림이 또 다른 해석으로 너무나 풍요롭게 느껴지네요. 저도 이제 그 이 전에도 양성문 선생님 그리신 나무 가지고 제가 여러 번 설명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바라는 선교지에 바라는 어떤 이상적인 나무죠. 우리가 뿌리가 이렇게 견고하게 땅에 내려져서 흔들리지 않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늘이 되어주고 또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열매도 주고 또 새들에게 쉼터도 제공하고 또 나중에는 이제 잘려져 가지고 이 나무가 그 사람들의 가구가 되어서 아낌없이 다 쓰임 선교지에서 쓰고 쓰여지는 그런 선교사의 상을 이 풍요로운 나무가 또 상징해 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